보세요. 목련꽃이 피고 있습니다. 예쁜 서리 올 때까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목련꽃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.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해서 서리 올 때까지 야들이 꽃을 보여줄 겁니다. 빨간색 적색으로 피는 목련꽃 꽃 피고 있어서 촬영을 해봅니다. 쟤는 굉장히 좀 커가지고 답이 많잖아요. 자, 오늘 8월 16일 날 목련꽃 꽃 피고 있어요. 촬영을 해봅니다. 지금은 저렇게 봉숭아, 능수화, 풍접초, 쪽돌이꽃 여러가지 꽃이 피고 있고요. 8월 15일이 넘으면 저 물속에를 못 들어간다고 하는데 차가워서 장수에는. 근데 기온은 여전히 오늘 굉장히 덥습니다. 물이 내려가는데 시원해 보이죠? 365일 저 정도로 항상 물이 흐릅니다. 전라북도 장수의 부자목단 농장 전경을 지금 제가 보여주고 있는데요. 목련꽃 사계절 피는 거 꽃 피고 있어요. 촬영을 했습니다. 오늘이 8월 하고도 16일 날이에요. 자, 부자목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